사실 하고 싶지 않았어요. 더 이상. 그때는
어느 날 상원이 불렀죠. 나는 보이즈플래닛 나갈 거다. 같이 데뷔하자.
리오 형이랑도 경쟁이지만 전 리오 형이랑 데뷔하려고 나오는 거고 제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먼저 나오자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상원이가 같이 나오겠다고 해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거여서 상원이가 없었다면 네, 이 자리에 없었을 거고 그때 함께 못 이뤘던 꿈을 너무 좋고 앞으로도 함께 행복하게 활동해 봅시다. 사랑한다.
우리 진짜.
기다려져 함께하는 기적이.